저 이제 그만 가셔야죠.
아, 잠깐만. 잠깐만.
집에 가셔야 돼요.
컴슈슈. 지파이가 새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지금 지파이 사러 가고 있어요. 지파이 알아?
지파이 몰라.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지파이 사냥에 성공했습니다.
사냥을 떠나셨군요.
뜨거!
오, 뜨거워.
어, 뜨거, 뜨거.
조심하셨어.
아, 내가 원래는 전혀 맥주 생각이 없었는데 이거 비주얼 보니까 이건, 이건 맥주 각이다. 냄새 한 번만 맡아봐봐.
아, 싫어.
아니야, 끝장난다고.
잠깐만.
머리가 그렇게 그지 같지? 아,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가다 보면은 얘 바삭함이 죽을까봐. 지파이. 아, 진짜 크다. 자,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그지? 바삭할 때 먹어야 돼요. 음, 대박. 구입 후 빨리 드십시오. 음. 아, 딱이네. 딱이야. 음, 먹기 좋은 치킨. 맛있다. 비싼 데는 이유가 있어. 뭐라고? 이게 디저트라고? 바람직하걸. 다 먹었다. 맛있다. 이거 드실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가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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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쭈꾸미 볶음 먹을 거예요. 완성했어요. 쭈꾸미.
아, 잔인해. 한 고삐리 때부터 마셨네.
아!
친구들 스냅이야.
하! 친구들 스냅이 따로 있군.
수고했네. 건강 조심하고.
건강을 조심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맛있겠다. 자, 오므려 주세요.
오므려 주세요.
네네.
음, 음, 음.
쫄깃탱탱. 한 잔 더 받겠네.
아, 네네.
수고했네.
죄송해요. 장판 깔았어요?
장판 깔았다니?
모르는 척 하시네.
아, 나 처음 들어봐. 진짜 뻥안 치고 살면서 처음 들어봐.
모범생 코스프레야 뭐야.
진짠데? 짠도 안 하고 먹나?
아이고!
자작.
자작은 자기가 따르는 게 자작인데. 전혀 모르는구만 이 친구.
제가 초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알딸딸하구만. 예, 물티슈에 마시고 뱀핀 척 하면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회식 자리 힘드네.
아유. <laughs> 자, 또 갑시다.
퇴근하고 싶습니다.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짠, 짠. 귀찮아 죽겠네.
음.
맛있다. 밥 투하. 밥도 투하.
드셔보세요.
네네. 족발 먹으러 왔어요.
힘들다.
짠! 반반 족발을 시켰어요. 불족발이에요. 불향이나 불향이.
한참주의자 있잖아. 하루 벌 하루 먹. 그러니까 그 돈이 한. 왜 음식을 먹어서 몸에 거부 반응이 있잖아. 뭐해. 이거 갖고. 어? 모바일 그 매체가 없을 때
막국수 시켰어요.
말하지 말라고?
그러면은 제가 또 이 막국수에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느껴지잖아.
전 카톡에, 전체 카톡에 보면은 거짓말. 뭘 유심히 봐야지.
저 이제 그만 가셔야죠.
아, 잠깐만. 잠깐만.
집에 가셔야 돼요.
여름에는 또 노상 아니겠습니까? 오!
오.
아이고. <laughs>
네. 진짜로.
아, 이거, 이거 일육육사랑 그 숫자 비슷해가지고 샀는데 블랑이랑 맛 비슷해요. 신기하다.
근데 어디 청학동에서 오신 줄.
<laughs> 예.
머리가
제가 요즘 밀고 있거든요. <laughs> 아, 예, 예.
학동 백선이군요.
사람이 굉장히 정갈해 보이면서, 어?
강남구 학동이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까? 집에 키우는 개가 서당개다.
좋네. 안주 없네, 안주. 제가 안주로 닭꼬치 드리겠습니다.
예. 아, 닭꼬치야?
<laughs> 아, 그만하자.
너 입맛 다셨는데 왜?
<laughs>
자, 자, 어, 자, 제, 제 손에 주세요.
자, 눈 감고 맞추는 거야.
이게 하얀 거.
오, 대박. 이제 이러고 집에 가는 거야.
<laughs> 박수 쳐주셔야 돼요, 앞에서. 저, 어디야? 그래서 고민이 뭔데?
아, 내가 고민했어.
어.
썸녀가 있는데. <laughs>
지금 마트에 왔는데 고기 사러 왔어요. 집들이 때 먹을 고기 사러 왔어요. 고기 사냥을 떠나봅시다. 고기 사냥을 떠나봅시다.
고르는 척하지 마. 어차피 우리 봐도 몰라. 눈 감고 골라.
아니야.
눈 감고 삘이 오는 걸 고르라고. 그치.
이거.
이거 요거 하시면 제가 이거 사십 퍼센트까지 해드릴게요. 이거는 사십 퍼센트까지 해드릴게요.
그럼 얼마야? 아, 지금 이 삼십 퍼센트 해서 이거예요?
네.
아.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하딩. 샐러드.
그렇게 만드시는 애들이 많아. 그렇기 때문에
오, 우와. 우와.
새우튀김, 불닭짜장면,
무너져야 돼 이거.
집들이의 꽃 경품 행사를 준비했어요. 뽑아주세요.
일단
네.
어? 사등 사등 주세요.
대박! 와.
사등 주세요.
와.
와, 움직여.
진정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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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어? 다 쓸어가시네.
아, 사등 편제.
아.
아, 이거 이따 좀 이따 먹어, 먹어.
하나 더 뽑아서 이거 된 거야. 오, 진짜요. 오.
와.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엄마! 집에 가져갈게!
아, 저는 오늘이 올줄 몰랐어요. 구독자 천 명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소하지만 제가 먹고 싶은 걸로 준비했어요. 으아! 아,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다. 원래는 케이크로 하려고 했는데 비에이치씨를 보자마자 이거다. 이거구나. 음. 아, 너무 맛있어. 음. 안 돼. 마지막으로 몰아서 먹어요. 그냥 치즈볼보다 저는 뿌링 치즈볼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사가지고 오는데 진짜 유혹을 진짜 꺼내 먹고 싶었는데 그래서 냄새만 맡으면서 왔어요. 계속.